안녕하십니까. 하늘공원 분재입니다. 네, 오늘은 십육 번부터 네, 다듬어 보겠습니다. 아, 오늘 구월 이십오일, 네, 이십오일 지금 네, 풀이 남아있죠. 네, 풀, 풀 좀 제거하고, 예, 이파리 요게 색깔이, 색깔이 좀 틀리죠? 예, 요거 팔월 말에, 팔월 말에 단엽을 한 겁니다. 단엽을 했는데 이만큼 자라 가지고서 다시 제가 이렇게 보이시죠? 예, 요거는 지금 순이 쬐끄맣고, 순이 쬐끄맣고, 예, 쬐끄만 순이, 쬐끄만 순이 있고, 잎이 이게 너무 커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긴 이파리를, 예, 잎, 이걸 한번 뽑아 가지고서 이렇게 구입은, 예, 구입은 지금 다 뽑고 순에서 나오는, 예, 순에서 나오는 요거 이파리만, 이파리만 남겨 가지고서, 예, 남겨 가지고서 한번 다시 한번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파리 잎, 잎 정리를 한번 해보는, 예, 그런 영상입니다. 십육 번, 십육 번 했죠? 예, 다시 자, 이거 구멍 뚫린 거 십칠 번, 십칠 번. 자, 이렇게, 이렇게, 예. 누런 잎 있죠? 예. 누런 잎도 정리를 하고, 이게 길게, 예. 길게 나온 잎도 한번 뽑아주고, 유월, 유월 십이일 날, 예, 유월 십이일 날, 예, 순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순을 받아 봤는데, 받아 봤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서, 예, 잎을 한번 오늘, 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십칠 번, 십칠 번 그리고 자, 십팔 번, 십팔 번도, 예, 요거 잎이 큰데요. 잎이 큰데 지금 요 순에서 나오는 이파리 오늘 조그맣죠? 그래서 요걸 한번 지금 이게 유월 십이일 날 단엽을 했는데, 단엽을 했는데 지금 새순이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다섯 개, 여기 여섯 개, 여섯 개가 나와 있는데 지금 구입이라고 그러죠. 구입은 제가 지금 오늘 다 뽑아서 잎이 지금 너무 빈약한 것 같은데 이거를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십구 번, 십구 번이죠. 십구 번도 작년에, 작년에 자란 잎이죠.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긴 이파리 이렇게, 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예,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이거 잘 자랐죠? 예, 이십 번, 이십 번, 예, 이십 번도 지금 여기 작년에 이파리 하는 거 이쁘게 길게 자란 이파리는 이거 제, 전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올해 단엽 이후에 나온 이, 이 잎을, 예, 잎을 조금 더 키워보기 위해서, 예, 이파리, 긴 이파리를 뽑아 가지고, 예, 지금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예, 긴 이파리, 잎이 이렇게 이렇게 긴 이파리들을 한번 뽑는, 예, 그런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하겠습니다. 자, 뭐 십구 번도, 십구 번도 똑같죠? 예. 십팔 번도, 예, 십팔 번도 이렇게 조그맣게. 자, 이렇게 십칠 번, 십칠 번은 조금 잘 자랐죠? 예, 이렇게 이파리가, 예, 잎이 지금 순이 이렇게 좀 나올 수 있게끔 키워보려고 하거든요. 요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어, 엄청 많이 나왔죠? 엄청 많이 나왔죠? 예. 유월 십이일 날 단엽 이후에 지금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같은 조건이었습니다. 예, 유월 달에 단엽 이후에, 예, 팔월 달에 또, 예, 잎을 제가 한번 잘라 줬었는데, 잘라 줬었는데 왜 지금 잘 안 크는 것 같아서, 예, 긴 잎을 구잎이라고 그랬죠. 예, 그거를 지금 전부 잘라 가지고서, 잘라 가지고서 제가 다시 뭐를 가을 한번 더 키워 보겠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 자, 십칠 번도, 십칠 번도, 십칠 번, 십팔 번. 십팔 번은 아주 조그맣죠. 아주 조그맣죠. 이게 지금, 예, 잘 자라질 않고 있네요. 지금 이거, 이거 너무 조그마 가지고 다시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이거 잎을 전부 뽑아 가지고서 순이, 순이 더 자랄 수 있도록 한번, 예, 이렇게 이런 순들이 전부 자라야 되는데 잎이 너무 조그마서 긴 잎, 예, 이런 긴 이파리는 전부 뽑아봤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더 키워 보겠습니다. 예, 이십 번. 예, 영상이 고르지 못해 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하늘공원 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